해소하겠습니다. 사법혁명을 이루겠습니다. 강력범을 제외한 모든 범죄자에게 재산비례 벌금형을 부과하겠습니다. 뉴딜 혁명을 이루겠습니다. 농업 뉴딜단지 1000개를 조성하여 실직자를 완전 해결하겠습니다. 유엔혁명을 이루겠습니다. 유엔 본부를 한국의 판문점으로 이전, 전쟁 방지를 하겠습니다. 화폐혁명을 이루겠습니다. 화폐 디자인을 전면 교체하여 900조 지하자금을 회수하겠습니다. 어음혁명을 이루겠습니다. 어음보험을 시행하여 어음부도 완전 차단하겠습니다. 생활혁명을 이루겠습니다. 기본 생활용품과 전월세 보증금 1억 원까지 재산압류 강제 집행을 금지하겠습니다. 정당혁명을 이루겠습니다. 정당제도를 완전 폐지하여 모든 국회의원은 무소속 출마토록 하겠습니다. 장애혁명을 이루겠습니다. 장애인 생활수당을 현실화하겠습니다. 장기혁명을 이루겠습니다. 국가에서 장기를 확보하여 환자에게 제공하겠습니다. 도덕혁명을 이루겠습니다. 생일날 10만원과 케이크 선물을 전 국민에게 전달하고 가족 사망 시 조화와 1천만 원의 위로금을 지급하겠습니다. 노동혁명을 이루겠습니다. 모든 노조를 폐지하고 기업가족협의회를 구성하여 기업 운영을 활성화하겠습니다. 국가혁명당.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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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명이다. 배당금 드립니다 150, 특급수 드립니다 1등급, 결혼시 드립니다 3억, 출산시 드립니다 5천만. 경영 경영 허경영, 나라를 거뜬히 살리고 국민들을 웃고 그의 33 정책은 국민을 배신하지 않는다. 허경영 정책 웃음이 빵빵, 허경영 공약 시원해 빵빵, 국민들의 애국심을 끌어올려 더 올려. 의원들 100명으로 축소해 당장, 명예직 무보수로 오로지 봉사, 서울경에 편할 영자 허경영 이름이다. 정정정정 허경영 6번 짱짱짱짱 허경영 6번 국가혁명 허경영 짱. 출생이 없습니다 여성부, 바보로 만듭니다 전교조, 대기업 망칩니다 노조, 북한에 그만 퍼줘 통일부. 경영 경영 허경영 나라를 거뜬히 살리고 국민들은 웃고 그의 33 정책은 국민을 배신하지 않는다. 허경영 정책 웃음이 빵빵, 예산 절약해 배당금 빵빵, 국민들은 국가주주 배당받아 마땅해. 불필요 조직들은 폐지해 당장, 절약해 국민에게 돌려줘 당장. 배당금을 받다 보면 살맛이 나버린다. 짱짱짱짱 허경영 6번 짱짱짱짱 허경영 6번 국가혁명 허경영 짱. 여자들 빵빵 머리에 빵빵 불파워 죽빵 들어간 가방 좌파 우파 할 것 없이 보내 정신교육대. 좌파가 답 없으니 허파에 한 표, 우파도 답 없으니 허파에 한 표, 한 표 한 표 두 표 하면 혁명을 일으킨다. 허허허허 허경영 6번 허허허허 허경영 6번 맡겨보자 나라 경영.
에라이 이 천하의 도둑놈들아, 이 나라가 어떻게 만든 나라인데 이 나라를 세우느라 조상님들이 얼마나 피땀 흘리며 고생하셨는데 수출, K-팝, 한류 이렇게 국민들은 열심히 일하는데 정치인들이 다 망쳐놔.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저 허경영이 대통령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도둑놈들 확실하고 철저히 잡겠습니다. 저 허경영만이 이 나라를 반드시 세워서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다. 저 허경영 대통령이 되면 국민에겐 전혀 부담 없는 돈으로 두 달 안에 18세 이상에게 1억 원씩 지급하겠습니다. 그 돈으로 빚도 갚고 가정을 살리십시오. 또한 매달 평생 동안 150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골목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힘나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국가혁명당.
반갑습니다. 21세기 한국 대통령 선거에서 1등 할 수 있는 후보를 겁이 난다고 해서 여론조사를 안 해준다는 거. 언론사가 허경영 안 넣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광장에 나와서 여러분한테 인터뷰하고 있는 겁니다. 의혹투성이 대통령 후보들이니까 허경영이 나가서 1억 준다. 대통령 되면 두 달 안에 1억 준다. 또 월 150 준다. 이거는 엄청난 공포예요. 그들은 허경영 공약을 표절해서 짝퉁으로 텔레비에 나오고 마주 앉을까봐 겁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반드시 대통령 선거에서 허경영이가 대통령이 돼야 이런 폐단이 없어집니다. 알겠죠? 대통령이 되면 두 달 안에 1억, 그리고 매월 150만원, 65세 이상은 220만원. 우리 부모들에게 마지막으로 요양병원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살 길이에요. 나라는 이명박 때 200조의 국가 예산이 문재인 대통령 때 610조, 허경영 대통령 되면 1000조 정도 돼요. 거기서 700조를 여러분한테 돌려드리는 거예요. 알겠죠? 웬만한 40대 가장이 5달 만에 3억 8천만 원. 적은 돈이 아니죠? 젊은이들 결혼하면 3억. 그렇죠? 엄청난 부의 재분배. 알겠죠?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쏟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그 돈 가지고 파티하고 있는 거야. 국민은 다 거지 만들어놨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결혼도 하고, 결혼하면 3억 주니까 애도 낳고 또 주택도 마련할 수 있어. 알겠죠? 결혼하면 3억 중에 1억은 결혼 비용, 3억, 2억은 주택자금이에요. 그리고 이 나무 5천만 원. 생일날은 생일 선물 나오죠? 대통령 금일봉 10만 원 나오죠? 이만한 박스가 생일날 어떤 고시방에도 다 배달이 돼요. 노인한테도 배달이 되고 갓난애한테도 배달이 돼요. 재혼하더라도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미혼이면은 3억이 나와요. 주택자금이 2억하고 결혼비용 1억 나와요. 그러니까 유튜브 하는 분들은 한 달에 500만 원씩 주는데 회원수가 몇 명 이상 500만 원씩 줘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활성화해야지. 허경영은 실제적으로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는데 돈 몇만 원, 몇십만 원 이걸로 때우려고 하죠. 이거 우리나라 부익부 빈익빈 안 없어집니다. 나는 이번에 대통령 될 자신이 있습니다. 알겠죠? 우리 국민은 자기 수준에 맞는 옷을 입어요. 그렇죠? 대한민국 국민들의 수준이 미달되면 허경영을 못 알아보는 것이고, 대한민국 국민이 진짜 돈이 필요하면 허경영을 알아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나는 국민을 믿습니다. 중국은 수출 우리가 1위 국가입니다. 알죠? 미국은 2위 국가인데 미국이 원자탄을 투하함으로써 우리가 독립이 됐죠? 맞죠? 네. 미국이 원자탄을 투하하지 않아서 우리는 독립이 안 됐습니다.
아직 일본 밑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의 도움도 받았고 중국도 지금 우리 수출 1등을 하고 있죠. 그리고 2000년간 몇천 년간 서로 같은 이웃으로 지냈죠. 그러니까 다자 외교를 해야 돼. 어떤 나라와도 다 손을 잡아서 우리가 아시아를 통일하고 세계를 통일해가는 주도적인 국가가 돼야 됩니다. 속 좁은 국가 되면 안 돼요. 일본처럼 섬나라나 탐내면 안 됩니다. 젊은이들에게 책임을 돌리면 안 됩니다. 네, 알겠죠? 젊은이들에게 책임을 돌리는 건 어른들의 자세가 잘못된 거예요. 알겠죠? 항상 물은 위에서 내려오는 거지 밑에서 올라가는 게 아니니까 어른들이 모든 책임이 있어요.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세상을 보여줘야지. 그렇잖아요? 또 아버지 어머니가 젊은이들한테 모범적인 가정을 보여줘야지. 어린애들이, 요만한 애들이 엄마 아버지가 돈 때문에 싸우면은 내일 고아가 될지 모레 쫓겨날지 어디로 가야 될지 아무도 몰라요. 얼마나 가정이 불안한지 압니까? 이렇게 우리 어른들은 이 어린애에 대한 무한 책임이 있어요. 또 우리 같이 나이 든 사람은 청년들에 대한 무한한 책임이 있어요. 요만큼도 청년들의 잘못으로 돌리면 그 사람은 정치인이 아니야. 지도자가 아닙니다. 알겠죠? 부모가 자식 탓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부모가 모범이 되든지 돈을 벌어서 자식들을 안전하게 해줘야 되고 부부 싸움을 안 해야 되죠.
어, 대신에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내가 1억을 주고 3,500조, 4,000조를 찍어서 3,500조를 1억씩 여러분한테 주면은 18세 이상 여러분 가정에 어린애들이 부모 싸우는 걸 안 보게 돼요.
검사소도 위험할 것 같은데요.
또 월 150만 원씩 나와봐요. 젊은 부부한테 300만 원 나오죠? 그러면 어린애들이 싸웁니까? 어린애들이 아빠 엄마 싸우는 걸 덜 보게 돼. 그러면 가정이 안정이 돼. 언제 엄마 아빠가 이혼할지 모르는 이런 위험한 가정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맞죠? 내가 요만한 꼬마들을 데리고 다니는 부모를 보면 저 한쪽 구석에 가서 뭐 싸워 싸워요. 집에 가면 또 싸워. 다 돈 때문이야. 알겠죠? 어른들이 이런 체제를 부익부 빈익빈을 만들어 놔가지고 젊은이들이 지금 방황하고 있는 거야. 일자리도 안 만들고. 알겠죠? 다 정치인들 책임입니다. 여러분의 책임이 없습니다. 도둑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알겠죠? 파이팅! 한 가정이 붕괴되는 거를 나는 눈뜨고 못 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가정은 많이 붕괴되어 가고 있어요. 또 붕괴되기 위해서 기다리는 가정이 많아. 그게 다 나라의 잘못입니다. 네, 그래서 나는 가정들을 구해주려고, 그러죠? 가정을 구하는 것이 목적이고, 또 여러분들의 생활이 안정돼서 서로 사이좋고 이런 편안한 가운데서 어린이들이 자라게, 그래가지고 많은 일자리도 만들어줄 수 있어요. 우리 어른들이 만들어줘야 돼. 젊은 20대들 잘못했다. 여러분 보고 만들어라. 어떻게 만들어요? 우리가 그런 밭을 만들어줘요. 그래, 이 밭은 어른이 만들어 놓는 거야. 알겠죠? 어른이 좋은 밭을 만들어야 이 젊은 씨앗들이 잘 자랄 거 아니에요. 어른들이 자갈밭을 만들어 놓고 씨앗 탓을 하면 됩니까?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자갈밭에 너무 물도 바싹 마른 자갈밭 쓰레기 같은 밭을 만들어 놓으면 거기에 씨앗을 아무리 젊은 씨앗을 뿌려봐. 아, 실업자 되지. 그래, 안 그래요? 맞죠?
우리는 씨앗 타령을 하면 안 됩니다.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이 밭이 좋아야 돼. 알겠죠? 네. 거기에 꿈과 희망이 있는 겁니다. 어쨌든 내가 앞으로 남은 29일 사이, 한 달 사이에 바람을 일으켜서 당선되겠다. 알겠죠? 지금 하는 여론조사는 믿을 수 있습니까? 없어요. 가짜야, 가짜, 가짜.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정치 보복을 하는 것은 정당하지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으로 끝나야 됩니다. 또다시 대통령에 대한 보복을 한다. 이런 언어가 간접적으로라도 있으면은 그 사람 대통령 하면 안 돼요. 또 우리는 5년간 여야가 또 야당이 대통령이 되면 국민의 민주당은 200명의 국회의원이 있는데 계속 싸우다가 4개월 만에 야당 대통령은 탄핵되고만. 그러니까 그 사람이 보복하겠다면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보복을 안 합니까? 보복과 보복이 싸움이 붙으면 국민들은 거지 됩니다. 또다시 국민들을 앞에 놓고 여러분들의 권력 싸움 이제 그만해야 돼. 허경영 대통령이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나는 어떤 대통령도 비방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정책만 30년 동안 똑같이 주장했어요. 그거 다 뺏겨가고 자기들끼리 싸우고, 이거 더 이상 우리는 이번에 마지막으로 끝내야 됩니다. 정치 안 됩니다. 에라이 이 천하의 도둑놈들아, 이 나라가 어떻게 만든 나라인데 이 나라를 세우느라 조상님들이 얼마나 피땀 흘리며 고생하셨는데 수출, K-팝, 한류 이렇게 국민들은 열심히 일하는데 정치인들이 다 망쳐놔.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들이 너무 많아. 이따위로 하면 우리나라 다 망한다. 그래서 저 허경영이 대통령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도둑놈들 확실하고 철저히 잡겠습니다. 저 허경영만이 이 나라를 반드시 세워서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다. 저 허경영 대통령이 되면 국민에겐 전혀 부담 없는 돈으로 두 달 안에 18세 이상에게 1억 원씩 지급하겠습니다. 그 돈으로 빚도 갚고 가정을 살리십시오. 또한 매달 평생 동안 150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골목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빛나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국가혁명당. 허경영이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리는 33가지 공약입니다. 정치혁명을 이루겠습니다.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감축하고 무보수 명예직으로 변경하겠습니다.
부채혁명을 하겠습니다. 18세부터 1인당 긴급생계지원금 1억 원씩을 대통령이 되면 즉시 지급하겠습니다. 배당혁명을 일으키겠습니다. 18세부터 1인당 매월 150만 원씩 국민배당금을 지급하겠습니다. 결혼혁명을 일으키겠습니다. 결혼수당 1억 원 지급, 주택자금 2억 원 무이자 지급, 연애수당 월 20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출산혁명을 하겠습니다. 출산 시 5천만 원을 지급하고 아이가 10세가 될 때까지 전업수당 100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취업혁명을 하겠습니다. 중소기업 청년 취업자에게 국가가 3년간 월 100만 원을 지급하며 청년 취업 국가 책임제를 실시하겠습니다. 교육혁명을 하겠습니다. 수능을 폐지하고 중고교 때 선택한 전공 한 과목만 모의고사 총점으로 대학이 결정되도록 하겠습니다. 주택혁명을 하겠습니다. 전철 역세권 녹지대에 300만 호 건설로 소형 국민임대아파트를 건립하겠습니다. 노후혁명을 하겠습니다. 65세 이상 노인수당을 매월 70만 원씩 지급하겠습니다. 신불혁명을 하겠습니다. 신용불량자에게 20년 무이자 부담부 대출 지원을 하겠습니다. 식수혁명을 하겠습니다. 미생물 농약 사용으로 수질을 보호하고 수도권 취수원을 청평댐으로 변경하겠습니다. 황사혁명을 하겠습니다. 모든 가정에 공기청정기와 활성 마스크를 무료 지급하고 몽고 중국과 협력하여 황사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공사를 착수하겠습니다. 벌금혁명을 하겠습니다. 재산 비례 벌금제를 실시하고 서민들의 교통위반 벌금은 1만 원 이하로 납부토록 하겠습니다. 보훈혁명을 하겠습니다. 6.25 월남참전용사 등에게 보상금 각 5억 원과 매월 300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지역혁명을 이루겠습니다. 전국 8개 도를 동서로 조정하겠습니다. 전경도, 전라남도, 경상남도, 경전도, 경상북도, 전라북도, 충남도, 충청도, 강원도, 제주도와 서울, 경기를 포함하여 지역감정을 완전히 해소하겠습니다. 징병혁명을 이루겠습니다.
얘기 좀 해줘요.
징병제를 폐지하고 모병제를 실시하겠습니다. 농지혁명을 이루겠습니다. 농지거래 허가제를 폐지하고 식량을 공공에 재배하고 자급자족하겠습니다. 농약혁명을 이루겠습니다. 모든 농약을 무공해 미생물 농약으로 교체하여 농작물과 식수의 안전을 국가가 보장하겠습니다.
부패혁명을 이루겠습니다. 현행 쌍벌죄를 폐지하고 뇌물수수자만 처벌하여 부정부패를 완전 차단하겠습니다. 금융혁명을 이루겠습니다. 금융실명제를 폐지하여 국내 자금의 해외 유출을 방지하겠습니다. 세금혁명을 이루겠습니다. 보유세, 상속세, 자동차세를 폐지하고 세금을 통폐합하겠습니다. 소득혁명을 이루겠습니다. 국민배당금 월 150만 원 소득으로 재분배 실현하여 빈부 갈등을 완전히 해소하겠습니다. 사법혁명을 이루겠습니다. 강력범을 제외한 모든 범죄자에게 재산비례 벌금형을 부과하겠습니다. 뉴딜 혁명을 이루겠습니다. 농업 뉴딜단지 1000개를 조성하여 실직자를 완전 해결하겠습니다. 유엔 혁명을 이루겠습니다. 유엔 본부를 한국의 판문점으로 이전, 전쟁
We are back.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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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명이다. 배당금 드립니다 150, 특급수 드립니다 1등급, 결혼시 드립니다 3억, 출산시 드립니다 5천만. 경영 경영 허경영 나라를 거뜬히 살리고 국민들을 웃고 1, 2, 3, 3 정책은 국민을 배신하지 않는다. 허경영 정책 웃음이 빵빵, 허경영 공약 시원해 빵빵, 국민들의 애국심을 끌어올려 더 올려. 의원들 100명으로 축소해 당장, 명예직 무보수로 오로지 봉사, 서울경의 편할 영자 허경영 이름이다. 짱짱짱짱 허경영 6번, 짱짱짱짱 허경영 6번, 국가혁명.
허경영장 출생이 없습니다 여성부 바보로 만듭니다 전교조 대기업 망칩니다 노조 북한에 그만 퍼줘 통일부 경영 경영 허경영 나라를 꾸준히 살리고 국민들은 웃고 그의 삼삼 정책은 국민을 배신하지 않는다. 허경영 정책 웃음이 빵빵 예산 절약해 배당금 빵빵 국민들은 국가주주 배당만 마땅해. 불필요 조직들은 폐기해 당장 절약해 국민에게 돌려줘 당장. 배당금을 받다 보면 살맛이 나버린다. 짱짱짱짱 허경영 6번 짱짱짱짱 허경영 6번 국가혁명 허경영 짱. 여자들 빵빵 머리에 빵빵 풀파워 죽빵 들어가 깜빵 좌파 우파 할 것 없이 본의 정신교육에 좌파가 답 없으니 허파에 한 표, 우파도 답 없으니 허파에 한 표, 한 표 한 표 투표하면 혁명을 일으킨다. 허허허허 허경영 6번 허허허허 허경영 6번 바뀌어보자 나라 경영.
기호 6번.
내가 이 천하의 도둑놈들아, 이 나라가 어떻게 만든 나라인데 이 나라를 세우느라 조상님들이 얼마나 피땀 흘리며 고생하셨는데 수출, K-팝, 한류 이렇게 국민들은 열심히 일하는데 정치인들이 다 망쳐놔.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저 허경영이 대통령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도둑놈들 확실하고 철저히 잡겠습니다. 저 허경영만이 이 나라를 반드시 세워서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다. 저 허경영 대통령이 되면 국민에겐 전혀 부담 없는 돈으로 두 달 안에 18세 이상에게 1억 원씩 지급하겠습니다. 그 돈으로 빚도 갚고 가정을 살리십시오. 또한 매달 평생 동안 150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골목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신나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국가혁명당.
반갑습니다. 21세기 한국 대통령 선거에서 1등 할 수 있는 후보를 겁이 난다고 해서 여론조사를 안 해준다는 거. 언론사가 허경영 안 넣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광장에 나와서 여러분한테 인터뷰하고 있는 겁니다. 의혹투성이 대통령 후보들이니까 허경영이 나가서 1억 준다. 대통령 되면 두 달 안에 1억 준다. 또 월 150 준다. 이거는 엄청난 공포예요. 그들은 허경영 공약을 표절해서 짝퉁으로 텔레비에 나오고 마주 앉을까봐 겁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반드시 대통령 선거에서 허경영이가 대통령이 돼야 이런 폐단이 없어집니다. 알겠죠? 대통령이 되면 두 달 안에 1억, 그리고 매월 150만 원, 65세 이상은 220만 원. 우리 부모들에게 마지막으로 요양병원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살 길이에요. 나라는 이명박 때 200조의 국가 예산이 문재인 대통령 때 610조, 허경영 대통령 되면 1000조 정도 돼요. 거기서 700조를 여러분한테 돌려드리는 거예요. 알겠죠? 웬만한 40대 가장이 5달 만에 3억 8천만 원. 적은 돈이 아니죠? 젊은이들 결혼하면 3억. 그렇죠? 엄청난 부의 재분배. 알겠죠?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쏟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그 돈 가지고 파티하고 있는 거야. 국민은 다 거지 만들어놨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결혼도 하고, 결혼하면 3억 주니까 애도 낳고 또 주택도 마련할 수 있어. 알겠죠? 결혼하면 3억 중에 1억은 결혼 비용, 3억, 2억은 주택자금이에요. 그리고 이 나무 5천만 원. 생일날은 생일 선물 나오죠? 대통령 금일목 10만 원 나오죠? 이만한 박스가 생일날 없던 고시방에도 다 배달이 돼요. 노인한테도 배달이 되고 갓난애한테도 배달이 돼요. 재혼하더라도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미혼이면은 3억이 나와요. 주택자금이 2억하고 결혼비용 1억 나와요. 그러니까 유튜브 하는 분들은 한 달에 500만 원씩 주는데 회원수가 몇 명 이상 500만 원씩 줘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활성화해야지. 허경영은 실제적으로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는데 돈 몇만 원, 몇십만 원 이걸 빼올려고 하죠. 이거 우리나라 부익부 빈익빈 안 없어집니다. 나는 이번에 대통령 될 자신이 있습니다. 알겠죠? 우리 국민은 자기 수준에 맞는 옷을 입어요. 그렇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수준이 미달되면 허경영 못 알아보는 것이고, 대한민국 국민이 진짜 돈이 필요하면 허경영을 알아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나는 국민을 믿습니다.
아, 네네.
이래가 몇 사람 보는 사람도 없지?
중국은 수출 우리가 1위 국가입니다.
네네. 보는 사람.
없다.
알죠?
이래가 잠깐 우리 얘기 좀 해야 돼.
미국은 2위 국가인데 미국이 원자탄을 투하함으로써 우리가 독립이 됐죠? 맞죠?
어? 유튜브.
미국이 원자